편, 마지막 편 아님. 참고하지 마셈. 수상한 적장.
바르니까 계속
홍콩 반점 탈출하는 거 엄청나게 어려웠어.
나고 이렇게
<laughs>
냄새나고 하니까
얼른, 얼른 보고해. 얼른 보고. 누구야? 어, 나는 세계 최고의 아주 머리를 가진 남아. 돈이 있나? 없어요. 킬러 같은 거 빼고. 난 사실 킬러다. 킬러, 킬러.
바닥뿐만 아니라 온 집안이 기름 범벅이었습니다.
일단은 음, 감자튀김을 사야겠어. 저기요, 감자튀김 하나에 얼마죠?
혼자서
아, 감자튀김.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아버지는 없던 유 씨가 머물고 있는 방에
감자튀김은 삼백 원이란다. <laughs> 돈을 안 내도 되구나.
여기 오빠가 누워서 방을 자는데
그 시각.
아니, 기름이 이렇게 발라요?
제가 그래서 걱정인 거예요.
뭐지?
오빠는 아파서 꼼짝도 못하고 누워있는데 맨날 밤마다 이 기름으로 찜질한다고 하니까 온몸에 다 찜질.
음, 뭐지? 음. 아가가가가가. 아이고, 이거 이거.
아니, 오빠가 도대체 어디가
뇌종양이에요.
예상보다 심각한 상황.
맞고 싶지 않으면 얼른 꺼져.
도대체 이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아, 싫어. 나는 절대 안 걸린다.
우리는
아, 내 눈.
보안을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아, 안 보여. 한번 후에
오빠와 함께 외출했던 엄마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지, 쉬. 안녕, 내 여자야. 스파이다. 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내가 사라지고.
집에 오자마자 엄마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끈질긴 기름으로 아들의 몸을 닦는 것이었습니다.
쌀국수 뚝배기. 내가 왔다.
엄마가 기름 식사를 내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로 탈출해볼게. 아, 맞다. 벌써 탈출했지. 얼른 꺼, 이거! 얼른 꺼, 이거란 말이야! 꺼, 꺼. 제발 꺼줘. 꺼라고. 끄라고. 끄라고, 끄라고. 음, 음, 음. 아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나는 왜 대체 모르는 거야? 아, 알면서 모르잖아요.
뿐만 아니라 엄마는
아, 난 모른다고. 내 이름은 포비돈이야.
심지어 본인은 벌써
그거 먹어, 그거 먹어. 나는 살 거 없어요. 살 거 없으면 저, 저리 꺼져. 싫다고! <gasps> 아니, 내가 살인자라니. 내가 당신을 체포하겠소이다. 뭐요? 뭐요? 그건 말이 안 된단 말이야. 네가 어떻게 나를 체포할 수가 있냐고요. <gasps> 내가 살인자라니.
명현 반응이야. 나쁘게 나오느라고 그러는 거야.